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성일하이텍이고요. 오늘 양봉을 좀 보여줬죠. 오늘 시장은 이차전지가 명확하게 좀 주도를 했고요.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좀 약한 흐름이었고 코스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. 에코프로 비엠으로 지수를 좀 끌어올려주는 그런 날이었기 때문에 성일하이텍은 뭐 양봉을 사실 좀 쉽게 보여줘야 되는 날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어, 가격 라인을 좀 끌어가면서 양봉으로 마무리를 시킨 그런 금요일인 것 같습니다. 한 주 마무리 치고는 굉장히 괜찮죠. 원래 있던, 그러니까 원래 성일하이텍이 좀 버티던 그 영역으로 어쨌든 들어왔거든요. 십만 오천 원을 넘겨주고, 제가 오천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린 것도 오늘 결국에는 아래쪽으로 살짝 밀려왔지만 오천 원 위로 전날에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이제 지지의 흐름을 보여줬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, 다음 주는 다시 십일만 원 도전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오히려 더 좋죠. 이런 식으로 돌렸다가 지금 다시 한번 반등턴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러면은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 양봉을 다음 주에 만들어줄 확률도 좀 높아지거든요. 오늘 기관 쪽에 매도가 좀 나오긴 했는데 어쨌거나 절반은 금투, 절반이 연기금이지만 연기금의 매도가 사실 뭐 주가에 많은 영향을 주진 못했고, 키움은 거의 뭐 일 대 일입니다. 키움 거의 일 대 일이고 미래 쪽도 거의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오늘 이제 양봉이 나와줬다라고 하면은 나쁠 건 없죠. 이게 개인 매수가 그냥 일 대 일이라고 가정했는데 주가가 어쨌든 간에 오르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. 우리한테 문제가 되는 건 개인 매수가 유입이 되고 주가가 이제 밀리는 이런 흐름인데, 어, 그런 것들을 바로 이제 돌려주니까 제가 십만 이천 원을 이탈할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렸고, 또 여기에서 십만 오천 원 위로 올려줬으니까 이제는 십일만 원, 이 윗구간으로 양봉만 채워주면 된다라는 겁니다. 이제 하나하나 그냥 빈칸 채우듯이 양봉을 보여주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여기에서 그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요 십일만 원에다가 최대한 좀 붙여놓으면은 그 다음번에 좀 강한 캔들로 전고점 try하는, try하는 캔들은 언제든지 좀 나와줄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새빗켐 한번 볼까요? 새빗켐도 똑같이 이제 양봉 나왔죠. 예, 칠만 원 다시 또 도전해주는 흐름이고, 어, 이러면은 새빗켐 포지션이 좀 더 위에 있기 때문에 위쪽에 저항 라인이 뭐 칠만 이천 원 라인, 그 다음에 칠만 한 오천 원 정도, 여기까지도 움직임을 가져갈 것 같아요. 폐배터리도 뭔가 이슈를 좀 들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, 오늘 전고체 움직였고 분리막 움직이고 뭐 또 에이아이 움직이고, 에이아이는 물론 이차전지가 아니니까. 그 다음에 양극재들도 흐름이 좋았고요. 그러니까 이차전지가 어쨌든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다는 거, 이거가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. 폐배터리가 앞구간에 한번 강한 시세를 만들고 그 뒤로는 좀, 좀 그 잠잠하게 조용하게 좀 버티고 있는데, 어, 다음 주는 폐배터리도 한번 사이클을 만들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기관 쪽에 조금 더 들어와 주면은 좋을 것 같긴 해요. 오늘 연기금이 매도만 안 했어도 조금 더 등락률이 좋았을 것 같긴 한데, 어차피 십일만 원이 저항 라인이니까 뭐 십일만 원을 try 해준 것도 아니었고, 오늘은 십만 오천 원과 그냥 십일만 원 사이를 약간 좀 메꿔 나간다 이런 식으로 움직였으니까, 어, 다음 주 한 번 더 메꿔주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 양봉 하나만 더 만들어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새빗켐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, 성일하이텍도 괜찮았고, 이차전지도 좋았고, 시장도 충분히 이제 조정을 받은 다음에 돌려나가는 구간이니까 당분간의 이차전지 강세를 좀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아요. 뭐 반도체가 그렇다고 완전 막 밀리는 그런 흐름도 아니기 때문에 시장은 당분간 좀 견조하게 움직이지 않을까. 그리고 조정도 꽤나 저는 건강하게 적절한 타이밍에 나와줬던 것 같습니다. 이런 음봉들이 주가를 밀 때는 굉장히 좀 뼈아프긴 하지만 나중에 또 뒤에서 그 원래 흐름을 좀 되찾아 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그 주가 움직임을 튼튼하게 만들어 주거든요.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시 원래 흐름으로 좀 찾아가고 있다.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좀 빨리 찍었는데, 어, 뭐 핵심적인 부분들은 최대한 좀 정리를 드렸고, 다음 주에 빨리 나와가지고, 어, 더 이런저런, 어, 데이터들 같이 해가지고 시장 이야기도 같이 드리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고, 어, 씨이에스 관련주들 저희가 좋은 종목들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요거 링크 누르고 오셔가지고 성일하이텍이라고 남겨주시면, 어, 같이 한 주 동안 매매하실 수 있거든요. 오늘도 여전히 수혜주들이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지금은 반도체랑 이차전지 박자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씨이에스 쪽은 아무래도 반도체나 에이아이 쪽, 예, 이런 종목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요거를 그냥 박자 맞춰서 잘 매매하시면 수익 내기에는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습니다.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